진짜 이제 고백할게요.
나 사실 박치야. 난 보컬인데 음치야.
성산동 짠타이거 let's go!
여러분 준비되었나요? Let's go!
바로 갑니다!
딱 보면 헤어 메이크업 했잖아요.
응.
오늘 스케줄 갔다 왔는데 산다 형도 원래 같이 왔어야 되는데 스케줄 있어서 잠깐 갔다가 아마 뭐 끝나는 대로 온다는데 우리가 만약에 뭐 취향 뭐 온다고는 했어요.
그치. 취하면 아니 취하면 너네 가고 나는 또 같이 또 둘이 하면 되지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재밌겠다. 막 어떻게 했다? 남자들은 다 그냥 뭐 아무거나 딸 수 있지 않아?
난 모든 걸 다 따.
기섭이 종이로 따요.
그거는 이희경이 요즘 너무 많이 했어. 다른 방법도.
아, 이경이
근데 그 기섭이가 먼저 했는데
근데 그게 진짜 옛날부터 했는데 그거.
아 진짜? 진짜 이거 한 장으로 돼?
한 장.
이거 한 장으로 돼?
진짜로?
한 장 해줄게.
진짜 종이, 아 종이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진짜로?
아하!
아, 물 묻었나 봐.
물 묻었다. 물 묻었다.
야 원조라며!
야, 나 솔직히 젖었어. 야, 젖었다, 젖었다.
야 원조라며! 야 한 장이면 된대.
아,
야, 다 마지막 기회.
야, 잘해야 된다.
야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야.
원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마지막 기회야.
원조라고 했는데 원래 진짜 원조예요 기섭이.
긴장하지 말고.
엄마 찾았다 지금 벌써.
긴장, 다치지 마. 응? 야, 기섭아.
병 따게 해주세요.
병 해주세요. 병 해주세요.
병 따게 해주세요.
자 와줘서 고마워. 짠!
아, 짠.
유키스 thank you. 인스타를 봤어.
응.
기섭이 가면은 팔로잉이 305. 그리고 훈이 가면은 훈이도 145.
응.
일라이 어딨어? 일라이도 가면은 192.
응.
알렉산더 954. 뭐 이렇게 있어. 아니 막 이게 그냥 이렇게 하잖아.
진짜 많이.
근데 그거 있잖아. 아이돌들이 하는 거 있잖아. 아이돌들이 하는 거.
한 번 영.
아이돌하고 7명 멤버들만 한 거야.
와!
그래서 내가 이거 보고 그러니까 너네밖에 없어.
아.
너네밖에.
우리밖에 없는 거야?
난 그래서 수치스러웠어.
난 있나?
나는 왜 얘를 팔로우를 하고 있었지? 약간 이랬어. 나 기분 좀 상했어. 아니 그러면서 이거 런닝문 너무 거 아니야?
아, 진짜.
꼴보기 싫어. 내가 아까 보면서 이거를 얘 이거 이 옷을 너무 좋아하나 막 이런 생각하면서도 또 내렸다? 내렸더니 자기 사진이 있잖아.
내 인스타 왜 이렇게
근데 여기에 이 천이 어디서 많이 본 천인 거야.
뭐야?
와!
누나 혹시 수현이 형 이거 세 볼 다 내놓고 입을 여기까지만
야, 나 옛날에 얘한테 바로 연락한 적 있어.
지웠어.
맞지?
맞아.
내가 그거 찾으려고 아까 들어간 거야, 사실.
그 사진이야, 그 사진이야.
아, 그걸 보고?
없어.
지웠어.
왜냐면
내가 최초로 지우라고 했던.
아, 너무 잘했다.
형, 근데 이거는 아, 야! 싸이월드 아 나 지금
누나 근데 그거
야, 이것도 닦고 네 얼굴도 닦고 이 행주 좀 하지 마.
아니 누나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만만하니 만만하니
이런 느낌이지.
너는 아니, 솔직히 진짜 방송생활 하면서 여자친구 있었던 적 있어 없어?
아 당연히 있죠.
있지?
아 무조건 있지.
연예인 만난 적 있어 없어?
아 뭐. 누나 저 진짜 이제 고백할게요. 저는 진짜 솔직히 인기가 많아요.
뭐야?
아, 진짜 나는
무슨 얘기하는 거야?
자, 처음 시작이 누구누구였어?
처음 시작. 자.
아니, 너무 느려.
<laughs> 야,
지금 생각하고 있어 지금.
아니야. 자, 일라이, 케빈, 수현, 기범, 알렉산더, 동호 6명으로 시작해서 2008년도 어리지 않아 데뷔.
이렇게 일라이.
Let's go.
절대 어리지가 않아. 더 이상 꼬맹이가 아니야.
딱!
이렇게 했어.
잘 안 됐다. 2009년 1월 만만하니 우리의
그렇지, let's go! 만만하니?
기섭이
기섭이 비주얼 기섭이 들어왔다.
기섭이가 처음이 아니었구나.
그치, 처음이 아니었는데
만만하니.
만만할 때
만만할 때 투입됐다. 파트 깐깐하게 네 글자 있었다. 그래서 7인조 Let's get it.
7인조, 오케이, 7인조.
그래서 만만을 하고 빙글빙글 도 괜찮다.
아. 빙글빙글. 오케이. 자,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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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시끄러!
그 다음에 시끄러.
시끄러!
그때 조용해졌다.
왜? 난 그거 좋아하는데.
비스트 브리스
아.
시간이 갈수록 점점 지나갈수록 oh, 난 더.
고! 미스테리 미스테리 유키스 유키스 만만하니 할 때 유키스 보 미스테리 미스테리 비 껴껴껴 my people 점점 몰아갈수록 유키스 시끄러.
미스테리, 미스테리, 미스테리. 야, 제목 따라가잖아. 아, 제목 따라가는데 왜 시끄러운데 왜 안 시끄러워 조용히 하는 거야?
그때 알았어 형.
근데 그때 너무 시끄러.
그때 알았어.
너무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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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록 갈수록 고!
훈이가 들어왔지.
투입 0330.
와, 훈이. 와, 되게 늦게 들어왔구나 너가.
너무 늦게 들어왔어. 솔로 데뷔 우리보다 선배.
어?
선배님.
맞아 맞아.
솔로가 있었어?
발라드 가수로 활동했었어.
한번 들어볼래?
바보 같은 가슴아 더 숨이 차도 참아줘. 자꾸 멀어지는 날 잊어가는 내 사랑을 잡아줘.
여기서 발표할게. 나 진짜 너무 콤플렉스예요. 근데 그래도
어. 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카메라 들어왔어. 자기 얘기해.
근데
왼쪽에서 찍네.
우리 팬분들 있잖아요.
팬분들이.
좋아해.
한 분이라도 좋아하잖아요. 그럼 됐어요. 난 딱 그거 하나 한 거예요.
근데 그걸
그러면은 그걸 했을 때 더 좋아하면.
할까?
할까 말까.
아 근데 솔직히
지금 연락 주세요.
솔직히.
미국에서는 얼굴이 작으면 이상한 거야.
응. 맞아.
아, 그래?
맞아.
한국만 유독 얼굴이 작아야 잘생겼다, 코가 높아야 잘 이거 아니거든.
맞아. 맞아.
근데 맞아.
미국에서는 오히려 이게 크고 이런
뭐라고?
아, 그래.
약간 골격이 좀 있고 약간 이러면 그게 진짜 멋있고 남자답고 잘생긴 거거든.
너무 키웠다. 오케이. 이거 맞다. 누나 외국에서 인기.
물론 한국에서 많잖아요.
야, 누나, 아이씨.
그래서 이태원에서 놀잖아.
누나 한국에서도
야,
이태원.
많지.
누나 캐나다 갔는데 갑자기 근데 트럭 오빠가 뷰티풀! 뷰티풀! 아이, 진짜. 야, 나 이거 영상 있어, 인스타 있어.
아, 배 아파 한 거 아니야? 배 아파.
배 아파가 아니라.
배 아파.
야. Beautiful. Thank you. Bye bye.
밥 먹을 때 혓바닥 이렇게 내밀고 먹어요? 이렇게?
왜냐면 턱에 떨어져. 너 안 그래?
난 안 그래요.
나는 댓글 그런 거 많거든? 왜 혀를 내밀어 이러거든? 근데 안 내밀면 여기에 떨어져.
맞아.
나도 턱이 나와서. 그래서 내가 한 거거든?
나도 그래.
그래서 자꾸 지저분하대. 혀를 넣었는데 더 지저분해 이 자식들아. 혀를 내밀니까 그러면 안 흘리는 거야. 근데 가슴도 안 커서 배에 떨어져. 여기 떨어져. 너네가 이제 나오기로 해주고 너네 노래를 이제 또 이게 내가 못하지만 이게 막 디제잉을 해야 되는데 아, 그 노래가 나 너무 좋은 거야.
아, 너무 좋았지. 아이.
그 노래 무슨 노래예요?
무슨 노래지?
뭐야?
이거를 활동했을 때는 이 가사를 솔직히 느낌을 잘 못 표현했어.
아,
오늘 불렀잖아. 오늘 불렀어. 저번 주도 이 노래를 불렀어. 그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때 이제 가사를 진짜 들으면서 부르니까 아 이게 약간 느낌이 너무 달라.
누나 엄청 슬퍼.
준비됐어요?
나 들을 준비 됐어.
오케이. 훈아 준비됐지?
보컬 한번
5 나.
넌 안 해. 너는.
띵, 띵.
띵띵띵 띠리링 띵.
어.
네.
Yo, listen up.
어.
This is my tragic story.
땡땡.
Just the breaking of my heart.
잠깐만.
아, 헷갈려. 나 박쥐야. 나 사실 박쥐야.
래퍼는 막 팬들도 알아?
아니 근데 얘는
나 잘못 좋아. 나 좋아.
다시 해봐.
5, 6, 7. 간주 빼고.
나 아직도 너를 지울 수 없어. 자꾸 자꾸 네가 생각나.
다시 하자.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맞다 아니야?
매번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 네가 떠나버린
누나 우리는 가수가 아니야. 우리는 그냥 술 먹는 사람.
야 누나 음이 우리
그 자리 너무나 그리웠어. 나 보컬인데 음치야.
오케이.
아니야 보컬인데 음치고 래퍼인데 박치야. 야 이씨 유키스 너무 오래 간 거 아니니?
나 사실 박치야. 나 보컬인데 음치야.
너가 진짜로 그냥 듣는 노래 부르는 노래 중에 하나만 불러줘.
형이 18번 곡.
진짜로 진짜로.
알았어.
음악 방송을 하고 와서 술을 먹고 이거 부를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이때 제일 잘해.
야.
아, 간다, 진짜 간다. 오케이, 어차피 마이크 여기까지 다. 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하고 미친 듯이 외쳐.
<laughs> 뭐야?
아니 시리가 우에노역을 찾.
뭐야?
시리가 우에노역을 찾.
너 일부러 틀었지?
아니요, 갑자기 시리가 네 하더니 우에노역을 검색하겠습니다.
오늘 연예인 본 것 같아.
왜?
형! 근데 우리 방 이미 카메라 다 껐는데 왜 이제 들어와?
괜찮아. 왜 다 끊었어?
형 괜찮아? 일단.
하지. 와 유키스.